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
Welcome to England.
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.
진짜 영국식 영어.
철가루 김인호님이 의뢰주신 사연입니다. 초등학교 동창들 모임을 했는데요. 거기서 한 커플이 탄생했습니다. 근데 남자애가
자기야, 내가 할게. 자기는 쉬어. 무조건 쉬어. 하지마, 하지마. 자기는 손목이 약하니까 내가 들게. 자, 우리 자기는 예쁘니까 <laughs> 음식도 예쁜 걸로 골라줄게.
와, 진짜 여자친구 손가락 하나 까딱 못하게 하고 말할 때마다 우리 자기는 자기는 이러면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아주 사랑꾼 다 됐어요. 그래서 우리 동창들이 입을 모아서 아이고 그래 너 찐 사랑꾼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. 진영영으로 궁금해요. 너 진짜 사랑꾼이야. 피터가 알려주세요. 김태호님이 저는 아내랑 MBTI가 너무 달라서 가끔 깜짝깜짝 놀라요. 피터네는 어떤가요? 피터네려. 피터네한테 피터네 피터에게 물어보죠.
<laughs>
피터, good morning, how are you?
Good morning. 아, 너무 친숙하게 그렇게 부르니까 기분 좋네요.
아, 실제 지금 뭐 한국에서는 집 옆집 친구들 사람들이 뭐 피터네 그래요?
오, 그럴 때도 있죠. 네네네. 좋아요.
피터 씨 이런 거 있잖아요.
피터님 그럴 때도 있고.
영어랑 한국말 섞인 이름 있죠.
네.
피터 군은 군.
피터 구? 아, 군, 군.
허이 피터 군.
군은 거의 한 번도 못 들은 것 같아요.
피터 이 녀석. <laughs> 없었고요.
<laughs> 그런 뭐 삼촌, 이모부한테 많이 들었어요.
아,
그거보다 이놈아 진짜 많이 들었어요.
피터 이놈아.
어릴 때.
아, 근데 서양 이름으로 이놈 하니까 피터 이놈.
<laughs> 근데 그 추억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.
어허.
네.
그 피터네는
근데 그 MBTI 저는 그 ESFP 그 엔터테이너고요. 그 와이프는 한 글자 차예요. 그 E 대신 I. 그래서 비슷한 점은 그거예요.
ISFP.
계획을 둘 다 너무 안 세워요.
즉흥적.
그래서 휴가 같은 것도 절대 미리 예약 안 해서 맨날 다 없어요. 숙소나 비행기표. 그래서 맨날 못 가요. 맨날.
아, 나 그 얘기 들었어요. PP면은 여행을 못 간다 그러더라고.
네.
왜냐하면 둘 중에 한 명은 J가 있어야 돼요.
진짜. 네, 제일 필요한데 없어요.
아내가 계획을 세우든 남편이 하든 해야.
너무 안 세워요.
아, 뭐 하는 거야? 빨리 일어나. 식당 가야 돼. 예약 찾단 말 이렇게 해야 싸우든 말든 하지.
둘 다 안 그래요. 둘 다 그 순간만 즐기고 진짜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. 제이 좀 어떻게 훈련 받을 수 있나요?
아, 어떻게 하지? 이거 바뀔 수는 없고.
네. 그러니까.
근데 아니, 휴가를 못 갔다면서요.
네.
그렇게 되면 내년에 정신 바짝 차리게 되지 않아요?
이렇게 안 돼요. 그냥 알아보다가 그냥 여기 예쁘다, 여기 예쁘다 끝. 네, 예약은 안 해요. 네.
나 그 인별그램에 P의 호텔에서 노는 유행 보는데 빵 터졌어요.
<laughs>
일어나서 눈 뜨면 조식 먹고 아니면 푹 자고 호텔에서 쉬다가 마사지 받다가 시간 되면 밖에서 맥주 한잔하고 가서 자기.
네. 그게 진짜 로망이에요. 너무 좋아요. 이런 거 싫어요?
내 보고 헐, 난 난 호텔에 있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진짜 저는 그냥 리조트 오르지에 있고 싶어요. 그게 제 환상 여행이에요.
근데 난 호텔 값이 좀 아까운 것 같아요.
아, 그쵸.
왜냐면
안 있으면 너무 아깝잖아요.
그래서 나는 호텔을 좀 덜 중요하게 생각해요.
아, 오케이.
예.
다른 데 관광 많이 하고요.
예.
아, 그 계획은 골치 아파요.
왜냐면
<laughs> 상상만 해도.
제가 여기 두피 한번 가야 되겠는데요.
<laughs>
정색을 한번 하고 가야 되겠는데요. 안 돼, 안, 일어나, 일어나.
필요해요. 진짜 필요해요.
조식 먹어야 돼, 일어나.
필요해요.
네.
<laughs>
자, 근데 이제 오늘 준비한 표현이 찐사랑꾼.
네.
찐사랑꾼 이렇게 가볼게요. 어쨌든 찐, 여기서 찐은 지금 타고난 거예요.
네.
You are a born lover.
Born lover.
B-O-R-N, born, 타고난, 태어난 lover.
근데 조금 조심해야 될 거, lover 하면 그 뭐 그냥 사랑꾼보다 다른 love로, physical love로 잘한다 이런 말 약간 내용 섞여 있어요, 솔직히. 네.
오늘 표현은 그냥 가만히 입 닥치고 있는 게 낫겠네요.
<laughs> You're a real lover.
이거 자칫 잘못하면.
You're a good lover 하면 그런 쪽으로도 생각해요.
Good lover는 약간 좀 그쪽이고 아니면 오히려 그 우리 뭐 카사블랑카 그러잖아요.
네. 아, 오케이.
You are a Casablanca.
카사노바 아닌가요?
아,
카사블랑카는 그 도시고요. <laughs> 전달 받았어요.
근데 느낌이 전달됐죠?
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.
야, 나는 아니 여기도 다 가만히 있는 거야. 다 몰랐죠? 나도 근데 와, 천재. 여러분 일타 강사 피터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.
아, 절대 천재 아니죠.
근데 아니 근데 뉘앙스가 전달이 됐어요?
이거는 좀 <laughs> 전달 왔네요. 재밌게 말하려면 <laughs>
You seems to me Casablanca 했더니 갑자기 카사노바 아닌가 했더니 카사노바.
카사블랑카도 재밌네요. 네, 좀 사랑꾼 아닌 사람, 사랑 못하는 사람, you Casablanca.
Me 제가 I'm Casablanca.
<laughs> 근데 카사노바도 약간 뭐지, 바람둥이 그런 느낌이에요.
이건 바람둥이 느낌이라서 안 되고 야, 이거 찐 사랑, 사랑하는 약간 그 You are lovely, lovely, lovely.
네. <laughs> Lovely, lovely.
안 되겠다 이거.
그냥 사랑스럽다라는 거고.
사랑스럽다죠. 자, 진짜 진짜 상대방 아내를 막 아껴주고 이런 느낌입니다. 피터가
이 단어 하나 들으면 아, 왜 생각 안 났지 할 거예요. 100%.
나 요즘 매일 생각나는 단어가 뭔 줄 아세요?
뭐예요?
나는 사람들한테 만나면 요즘 뭐 하게요?
예.
알록달록 영어로 뭐게?
아!
사실 영어 잘하는 애들도 예, 나 알록달록이 뭐게 하는 순간이 칼라 쪽으로 생각 안 해요.
예. 그쵸. 맞아요.
Very bright.
Bright 그런 거 먼저 떠오르죠.
아니야, 되게 쉬워.
네.
쉽다면 더 못해요.
<laughs>
Colorful. 어? 카라후로 그러면 애들 다 놀라는데.
그거 써먹고 있어요.
그럼요. 야, 이것도 오늘 여러분 자, 뒤통수 맞아 준비하시고 피터가 준비한 표현은요.
오케이, 좋아요. <laughs> 네. You're a hopeless romantic.
천천히 one more time please.
You're a hopeless romantic.
You are a hopeless 로맨틱.
로맨틱 알죠?
로맨틱이 들어가고 있는 로맨틱. 아, 나 아까 로맨티스트.
네. Lover 대신에 romantic.
로맨티스트면요.
아, 그쵸. 로맨틱 하면 원래 형용사로 뭐 a romantic person, a romantic place 생각할 건데 이게 약간 굳어진 표현으로 romantic은 그냥 그 사람을 뜻하는 거고 근데 hopeless 그 앞에 붙이면 조금 이거 헷갈릴 것 같아요.
어허. 아, 로맨틱.
hopeless 그러면 네, 하고 hopeless니까 희망 없는 로맨틱.
Hope는 잠깐 희망이 hope. 희망 없는?
그 hopeless가 다른 뜻도 있는데 약간 극복 뭐뭐에 극복 못하는 사람.
아, 극복을 못하는.
그래서 뭐 어떤 스포츠 골프를 했는데 너무 못해요. 아무리 연습해도 못해요. 그러면 you're a hopeless golfer 라고 해요.
아.
그래서 여기서는 hopeless romantic가 로맨틱 안 하고 싶어도 절대 저기서 극복할 수 없고 빠져나갈 수 없다. 죽을 때까지 로맨틱한 사람이다. 그래서 사랑꾼, 찐 사랑꾼은 hopeless romantic.
아.
네.
오, 그럴 때는 hope romantic.
Hopeless.
Hopeless romantic.
네, 저도 진짜 그런 편이에요. 진짜 매일매일 와이프한테 키스하고 I love you 하고 진짜 질리도록. 우리 와이프가 진짜 좀 덜 해도 되는데.
혹시 허언증이에요?
네. 예?
아니면 캐릭터가?
<laughs>
아니, 중요한 건 뭐 이렇게 물어서 나오면 매일 아내랑 어때요?
아니, 이거랑 연관 있잖아요. <laughs>
아니, 그래도 뭐 좀 대화를 하고 해야 되는데 뜬금없이 저는 저예요.
알았어요. 부가 설명 안 할게요. 다른 얘기 안 할게요.
저는 아침.
네, 원고대로 할게요.
그리고 또 얼마 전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? 아니, 본인이 잘 때, 아, 그래서 같이, 그래서 같은 시간대에 침대에 같이 자야 되고.
네. 네. 불만이에요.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.
전혀, 아니, 저는 불만 전혀 없죠.
<laughs> 아니, 저 진짜예요. 저도 보여주기 위해 제 아내가 아직까지 이렇게 저장돼 있어요. 한번 읽어주시겠어요?
서연, honey baby.
Honey baby. 네, honey baby예요. Honey baby 듣고 있지? 사랑해.
<laughs>
<laughs> I'm a hopeless romantic.
제가 많은 영국 사람들을 만난 적은 없지만 그래도 한 10분 정도를 만나봤는데 나 진짜 영국 제가 아는 어떤 책, 영화 실제 만난 사람 중에 듣도 보도 못한 캐릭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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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이런 영국 사람 잘 없죠.
You are comedian.
네. Thank you very much.
아, 너무너무 재밌는 우리 일타 강사 피터와 함께 하는데요. 일단 중요한 건 여러분, 아, hopeless까지 배워봤지만 로맨틱 오늘 스펠링 한번 짚어주신다면
네. romantic.
로맨틱, 로맨틱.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김인호님이 의뢰해주신 영국식 표현 너 진짜 사랑꾼이야. 영어를 어떻게 한다고요?
You're a hopeless 땡.
땡에 들어갈 단어 R로 시작하죠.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무료입니다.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.
Have a lovely jubbly day. Bye bye.